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십삼 강 중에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본 한국사 열세 번째 강의, 하느님의 기대와 신통일 세계 안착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섭리를 중심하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원궁은 하늘 부모님이 거하시는 천일성전이자 천지인 참 부모님이 전 세계의 인류를 직접 치리하는 천일국 중앙청으로 지상에서 승리하신 참 부모님이 하늘 부모님을 직접 모시고 사는 직접 주관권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출발점입니다. 천원궁은 육천 년 만에 찾아온 최, 새 창조 시대에 지상에서 승리하신 참 부모님이 하늘 부모님을 지상에 직접 모시기 위해 건축하고 봉헌해 올리는 하늘 부모님의 집이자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 이래 최초로 하느님을 지상에 모시고 거행하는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거행됩니다. 입궁식이 거행되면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하나 되어 같이 살고 싶었던 하느님의 꿈이 마침내 실현되는 것입니다. 창조 이전의 밤의 무형의 하나님이 참 부모님의 체를 쓰시고 낮의 유형의 하늘 부모님으로 현현하여 천일성전에 입궁하시게 되는 것이며, 이후에는 천년만년 자녀인 인간과 더불어 사시며 지상세계를 직접 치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승리하신 참 부모님과 재창조된 인류와 하나 되어 지상천국 생활을 하다가 영원한 천국, 천상천국에서 생활하고자 하셨던 창조의 청사진이 실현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원궁은 하늘 섭리의 알파요 오메가로서 천주의 실체적인 중심자리가 되어 실질적으로 신통일한국과 신통일세계로 나아가는 영적 지리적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온 인류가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형제이자 한 가족으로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느님과 혈통이 연결되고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룬 심정문화 세계는 참사랑으로 서로의 심정이 통하는 세계입니다. 즉 하늘 부모님을 향한 효정으로 국가와 인종, 종교와 문화의 장벽이 없이 모두가 서로 위하고 참사랑을 주고받으며 기뻐하면서 하나의 문화로 화하는 세계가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바라는 인류 한 가족의 이상은 전쟁이 없고 분쟁과 갈등이 없는 초인종, 초민족, 초국가 등으로 이어진 하나의 세계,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상을 위해 축복가정은 하늘 부모님의 뜻을 세상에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신종족 메시아 천지인 참 부모님의 대신자로서 종족의 모델적 이상 가정이 되어 종족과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천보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지성, 지역 기반을 통해 참 부모님의 참사랑을 전해 참가정 이상을 실현할 수 있는 천일국 실체화의 기반을 조성하여야 합니다. 천일국의 실체화는 아시아 태평양 문명을 중심으로 한 문명사관의 중심축이며 하늘 부모님의 조국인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섭리 역사적 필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체 천일국은 하늘 부모님 성회 우산 아래 교차교체 축복 결혼을 근간으로 한 참 가정운동, 신통일 한국론으로 평화통일운동, 다문화 사회를 근간으로 한 인류 한가족을 통해서 실현됩니다. 참부모님은 평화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 정치의 힘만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종교가 함께 해야 한다고 보셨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출범된 유엔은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해왔지만 강대국들이 국가들의 자국 이익을 앞세우면서 평화세계를 이룰 수 있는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는 데 한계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유엔이 국가의 장벽을 넘어 세계 평화를 우선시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국의 이익에 함몰되면서 본래의 기능을 상실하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참 부모님은 이천 년 팔월 십팔 일 날 유엔 본부에서 아벨 유엔 창설을 제안하셨습니다. 이 제안은 현재의 유엔을 하원의 입장에 세우고 종교 지도자들이 중심이 되는 종교 유엔이 아벨 유엔으로 상원 입장에 서는 구상이었습니다. 유엔에 종교 지도자들이 참여하여 국가 중심의 유엔의 운영체제를 보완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아벨 유엔 본부를 한반도의 판문점에 설치할 것을 제안하였고 그해 시월 국경선 철폐를 선언하였으며 이천칠 년 구월 이십삼 일에는 아벨 유엔 창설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엔 섭리의 진전에 따라 이천삼 년부터 초종교국가평화의회와 천주평화연합, 아벨유엔, 참부모 유엔, 아벨 여성유엔을 창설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천오 년 새로운 유엔의 구상을 실현하기 위해 천주평화연합을 창립을 하셨고, 하늘 부모님이 뜻하시는 세계를 실현하기 위해 전 세계적이고 전방위적인 노력을 다해오셨습니다. 천원궁은 하늘 부모님을 중심으로 종교인들과 의인들이 신통일세계 실현을 위해 뜻을 모으고 협력하여 나아가도록 하는 아벨 유엔의 중앙청의 역할을 하는 곳으로 아벨 유엔 섭리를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승리하신 천지인 참 부모님을 통해 하늘 부모님의 절대 주권이 실체적으로 안착하고 하느님 나라의 실체적인 치리가 시작됩니다. 참 부모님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이러한 인종과 문화, 종교와 국경을 초월하는 세계인이 함께 모여서 사는 천국 공동체의 모델을 세우기 위해 경기도 가평군에 있는 청평호 일대를 중심으로 많은 정성을 쏟아오셨습니다. 참어머님은 천원궁을 중심으로 청평을 본연의 에덴 동산 이상 공동체의 모델로 세우고자 천원단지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계십니다. 천원단지는 하늘 부모님의 참사랑을 받은 선민인 한민족이 사는 한반도를 중심으로 온 인류가 한 형제 자매로서 살아가는 이상 공동체의 원형이 될 것입니다. 천원단지를 중심으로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축복이 한민족에게 전해지고 한민족을 중심으로 하늘 부모님을 향한 효정이 전 세계로 전해지는 평화의 이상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한민족은 역사의 여명기부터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선택되고 준비된 민족으로 고난 속에서 선민의 정체성을 지켜왔습니다. 착하고 의로운 심성, 평화를 애호하는 마음으로 초림 독생녀와 재림 메시아가 천주적 성혼을 통해서 참 부모로 현현하실 수 있는 민족적 기대를 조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한민족이 세운 한국은 참 부모가 오신 나라로서 하늘 부모님을 중심으로 남북이 하나 되는 신통일 한국을 이루어 유대민족과 기독교가 꿈꾸던 가나안 복지로서 모든 인류의 복의 근원이자 본향으로서 신통일 세계의 영원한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위하고 또 위하는 참사랑의 심정문화, 효정문화의 발원지가 되고 구심점으로 빛날 것입니다. 독생녀 탄생을 위해 예비되어 독생녀가 현현함으로써 선민으로 택함받은 이 한반도 육천 년간의 기다림 가운데 하늘이 예비한 독생녀를 맞이하고 천지인 참 부모님을 통해 거듭나 이 땅에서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살게 된 인류는 소망과 기쁨과 환희로 에덴 동산에서 하늘 부모님이 꿈꾸던 창조 본연의 새로운 세계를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인류 대가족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포부가 이 한반도에서 마지막 종착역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 되는 곳이고, 또한 이곳이 시작점이 되어서 전 세계가 평화의 세계로 하늘 부모님이 바라셨던 창조 이상의 세계를 이룩하게 되는 출발점이자 마무리로서 모든 종결의 중심이 되고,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임하셔서 직접 치리하시는 한국이 중심이 되는 나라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선민 대서사시의 마지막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